내 사랑이 이대로는 이별을 감당하긴 어려운걸요. 많은 약속을 다 지울 순 없잖아요.
오늘은 9월 6일입니다. 하루 종일 구름만 껴있고 간간히 비가 살짝살짝 조금씩 내리고 가뭄 해소가 될 만한 비는 아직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버섯 선별 판매를 하는 곳에 제가 이제 준비가 다 돼서 한번 안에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라싸리, 참싸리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가뭄으로 인해서 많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살짝 데쳐서 세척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쪽쪽 찢어서 드시면 됩니다. 다양한 버섯 요리가 있는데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애호박에 이 쌀이버섯을 넣어서 먹는, 볶아서 먹는 게 그렇게 맛이 있다고 하네요. 올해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원래 이제 잡버섯하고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면 여기 쫙 깔아야 되는데 지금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박스도 여러분들 여기 이제 500g 박스고요. 여기 이제 1kg, 여기 2kg 박스, 또 여기는 없는데 3kg 박스도 있습니다. 근데 3kg 박스가 별로 그렇게 뭐 쓰이는 용도가 없어서 3kg 박스는 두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택배 송장을 여기서 바로 출력을 합니다. 주문을 받아서 바로 택배를 바로 발송하기 때문에 하루에 뭐 택배가 많을 때는 한 100개 보내면 200kg 가까이 발송을 합니다. 1kg 시키시는 분도 있지만 2kg, 뭐 3kg, 4kg, 뭐 여러 분들 뭐 10kg 시키는 분도 있기 때문에 평균으로 따지면은 1kg에서 4kg 정도 포장을 한 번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온 창고도 있고요, 냉동 창고도 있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아이스크림 냉장고죠. 얼음팩을 얼려서 버섯이 상하지 않도록 보냅니다. 보낼 때 아이스팩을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선별장입니다. 선별장. 지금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올려져 있는데, 여기에 송이 능이를 가져오면 등급별로 나누고 흙도 털고 이물도 털고 붓이 여기 있습니다. 붓이 있는데 붓으로 깔끔하게 상하지 않게 이물을 다 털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붓들이 있고, 이거는 이제 작년에 그 말려두었던 능이버섯입니다. 능이버섯. 요거는 이제 제가 차용으로 능이차를 먹으려고 여기에 가져왔고, 이제 여기에 이제 정품 1kg 말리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무게를 한번 달아볼까요? 100g 내외 정도 나옵니다. 90g에서 뭐 한 120g씩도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0.2 맞아졌는데, 지금 박스 무게까지 해서 164g인데 순수하게 능이버섯 양이 100g이 조금 넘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버섯을 담는 박스들이죠. 요거는 이제 이게 다른 용도로 원래 쓰는 건데 오미자용인데 이 송이 박스 두 개가 딱 들어갑니다. 이 박스 하나에. <laughs> 그래서 두 개를 포장할 때는 여기에다가 넣어서 발송을 하고, 네 개 같으면 요걸 하나를 뒤집어서 4kg까지 택배 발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박스를 제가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안에서 이제 뭐 세척하고 또 잡버섯을 데치고 그렇게 하는 용도로 불도 있어야 되고, 여기 이제 싱크대도 있어야 되고요. 칼 같은 거 준비 다 하고, 이 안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집기류들을 이렇게 준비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능이버섯이나 송이버섯, 또 잡버섯 따듬을 때 요 위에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가정까지 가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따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뒤에 포장하고 선별하고 분류하고 또 택배 싸고 보내고 여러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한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서 버섯만 나오면 시작인데, 올해는 낮 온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게 늦어집니다. 지금 낮 온도가 한 25도, 6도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뭐 요즘 30도를 햇빛이 뜨는 날은 넘어가기 때문에 문제가 많죠. 곧 저 산에서 버섯들이 많이 쏟아지기를 바라봅니다. 이번에 내일도 소나기 소식이 있고, 제가 일요일 날은 이제 산지에 그 능이 산지인데 산에 가서 줄도 치고 또 산세 환경도, 산의 현재 환경도 한번 보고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대장 장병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